신규 나부랭이가 연애질을 하고 있네?
한다고?
공부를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냥 책 잡힐 일을 만들지 말자가 나는 인생의 모토야. 나의 남자친구와의 연애를 들킨다, 출근하기 전에 공부를 안 하고 연애를 하고 와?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고, 어, 그게 싫으니까 그냥 나는 안 들켜야겠다.
아, 근데 그런 얘기 나올 수도 있어. 있거든.
그렇게 해서 멀리에서 내려달라고 한 적이 있지. 어.
아, 아.
자, 팔 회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우리 또 이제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아침이 와요. 리뷰 방송이에요, 여러분.
어, 우리 리뷰이기 때문에 그 팔 회에 나온 정신질환에 대한 이야기도 다뤄야죠, 우리는.
그쵸, 맞아요.
정신 전문 간호사니까. 어.
제가 여기 왜 와 있냐? 제가 여기 와 있는 정신 전문 간호사고 정신과 간호학과 겸임 교수고 그래서 나온 거예요.
네. 이게 뭔가, 뭐가 있으니까 왔다, 이 말입니다. <laughs> 팔 화에 나오는 질환은 인격장애 환자예요.
<laughs> 그쵸. 예, 피디라고 하죠.
그 약간, 뭐 피디요?
피디, 예.
아닌가요?
Personality Disorder.
어, disorder.
<laughs>
약간 좀 몰라도 그래. 아는 척. 노랗게 염색한 환자, 여자 환자가 나와요.
그쵸, 그쵸. 예.
정다은 간호사가 손이 거칠거칠하니까 여기 로션을 발라줍니다.
로션. 예, 로션. 이렇게 발라줘요.
어, 선생님 이거 향기도 좋고 엄청 촉촉하고 좋죠. 어, 어, 어,
그래서 정당 간호사가 뭐라고 원래 얘기를 하냐면, 환자분이 이렇게 해주니까 우리 병실의 향기가 다 바뀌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지.
어.
그러면서 이 선생님한테 잘 보고 싶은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러면서 병실에 있는 모든 환자한테 막 싫든 좋든 막 발라주면서 다니는 거야.
어,
그러다가 이제 다른 환자도 막 싫어하니까 이제 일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치. 이렇게 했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어, 이제 그런 얘기를 아예 하면 안 돼요. 그냥 로션 바르고 어, 로션 좋네요 하고 끝이어야 돼요.
음,
사무적인 말투로 전혀 감정을 담지 않고 얘기해야 돼요. 인격장애 환자분들한테는.
음, 음,
왜 그러냐면 인격장애 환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정신역동이라고 하죠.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좀 관심을 가져주길 원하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내가 이제 관심을 가지는 이 간호사분이 다른 사람한테 관심 가지는 게 싫은 거죠.
쌤 나는 거야.
네, 샘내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다른 환자한테 막 관심 가지니까 나한테 관심을 끌고 싶으니까 또 막 심한 행동을 하고 점점 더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병동에 있을 때 제일 심하게 봤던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밖에 있을 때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돼갖고 막 불을 질러 버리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어디다가? 병원에다가?
병원 말고 이제 밖에서.
밖에서? <gasps>
그 이유를 물어보면 선생님이 저랑 면담 안 해줬잖아요.
음. 그러면 약간 정신과 간호사는 T인 게 좋겠네.
T랑 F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왜냐면 정신질환별로 T가 좋은 질환이 있고 F가 필요한 질환이 있어요.
어. 어. F가 필요한 질환은 어떤 거?
Depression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공감대 같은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음,
그 다음에 불안장애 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F적으로 좀 접근하는 게 더 좋은 게 되게 필요하고, 대신에 인격장애라든지 조울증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T로 접근하는 게 필요하고, 그래서 정신과 간호사는 온오프가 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저희가 실습하면 우리 실습하시는 실습생분들이 저한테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어, 어, 음.
간호사가 환자를 차별해서 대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 그럴 수 있지.
그걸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어, 어.
그게 아니라 질환별로 접근해야 되는 방식이 다르다. 그게 증상 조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아. 그럼 약간 병실을 나누면 어때?
병실을 나눠도 <laughs> 병실 밖에 나와서 휴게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신과는 많기 때문에 병실을 나누는 건 의미가 없죠.
어,
대신 근데 다른 병동은 정실 받을 때 질환명을 보고 받진 않는데 정신과는 질환명을 가지고 병실을 좀 나눠서 받아요.
어, 어. 음,
bipolar 환자들 같은 경우 같은 병실에 입원시키지 않아요. 되도록이면 시켜요.
왜?
같은 병실에 bipolar 둘 있으면 난는 난장판이 나요.
난리 나요. 근데 바이폴라가 조증이 왔다 우울증이 오- 오- 왔다 하잖아요.
네. 아, 잘못 생각하는 게 bipolar 환자들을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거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bipolar는 조증 기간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육 개월, 우울 기간이 또 육 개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 어, 어, 어. 아, 아, 어, 어,
그날 하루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아니에요. 그날 하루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거는 인격장애.
어.
인격장애는 정확하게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거리는데 이유가 있어야 돼요. 명확한. 그걸 이제 상담으로 알아내야 되는 거죠. bipolar 환자들은 여러분들이 진짜 한번 딱 보면요, 진단을 못 할 수가 없어요.
아.
어, 예를 들어 어떻게 하냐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성함 뭐예요? 이름 뭐예요?
이구슬이요.
이 구슬이요?
응.
구슬이 구슬치기 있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근데 이거 머리는 어디서 한 거예요?
아, 아이고, 미용실.
입술은요?
어.
이렇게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막 이렇게
아, 대답할 시간도 이렇게 안 주나요?
대화를 할 생각이 없죠.
아, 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내뱉는 게 bipolar. 그러니까 이 사람과 대화라는 건 질문을 던졌을 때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하면 듣고 답변을 해야 되는데 그냥 궁금해서 던진 게 끝인 거죠.
일방적이구나. 어, 아,
예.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T로 가야 돼.
어,
F로 갈 수가 없어. 안 됩니다. 환자분 이 얘기하고 있었어요. 막 이렇게 가는 거를 계속 땡겨와서 얘기해 돼.
아.
부작용 하나 물어보는데도 가만히 놔두면 한 시간 동안 떠들어요. 음.
어. 근데 그거, 근데 팔 화에도 러브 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뭐였지? 너무 많아.
간호사랑 연관 지으려면 연관 지을 수 있지. 그 중에 하나가 그거야.
어. 아이고, 아.
진달래 쌤이 연애를 하는데 들킬까봐 병원 앞에서 안 내리고 멀리서 내려달라고 하잖아요.
뭐, 멀리서 내려달라 그래. 멀리서.
어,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경험 있으세요?
아, 저는 따로 그렇게는, 예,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있었어요.
구슬 언니는, 아, 있었어요?
어, 병원 사람을 만나서 들키 이런 게 아니라 병원 외부 사람을 사귀었었는데 난 그런 피해의식도 있었다? 신규 나부랭이가 연애질을 하고 있네?
한다고?
공부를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냥 책 잡힐 일을 만들지 말자가 나는 인생의 모토야. 그래서 옛날에 술 얘기도 내가 했잖아.
아, 그래서.
신규 때 나는 그 다음날 투오프 정도 돼야 술을 먹었거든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날 근무면 절대 안 먹었고. 근데 이것도 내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의 남자친구와의 연애를 들킨다.
음, 남자친구가, 있- 어.
출근하기 전에 공부를 안 하고 연애를 하고 와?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고 어 그게 싫으니까 그냥 나는 안 들켜야겠다.
아, 근데 그런 얘기 나올 수도 있어. 있거든.
그렇게 해서 멀리에서 내려달라고 한 적이 있지. 어.
아, 그러면
연차가 있는 쌤이 얘기하신 게 운동 같은 취미생활을 찾으라는데 지금은 신규라 그럴 힘이 없네요. 쌤들은 언제부터 여유롭게 취미생활이 가능했나요?
저는 그만두고,
<laughs>
저는 취미생활 아예, 아예 못했어요.
난 언제부터 했지?
못했어요.
나는 그래도 한 이 년 지나고부터는 한 것 같아.
편했네. 취미를 가졌네, 이 년차 때. 다른 선생님들이 볼 때, 어, 이 년차밖에 안 됐는데 벌써 취미를 가지는 거야?
가진 게 뭐냐면 모르게 하는 거지.
그것마저도?
어. 그리고 나의 취미 중에 하나가 블로그였어. 나는 그렇게 시작한 에스엔에스 삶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거죠.
와,
그리고 그 취미 생활을 하기 위해 나는 시간을 아꼈었어.
대단하다. 대박인데? 아, 저는 아예 취미생활 못했는데.
운동도 하고 막 하고 싶은 거 막 했지.
아,
혹시 선생님께서는 정신전문 간호사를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제일 걱정되는 게 환자의 고통이 눈으로 보이지가 않아서.
아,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정신간호학 지금 이제 가르치고 저희 학생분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건데, 정신과 같은 경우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데 보여주는 사인이 있어.
어. 음. 음. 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하는 표정이나 행동이나 말투의 억양이나 손짓들이 있는데 그걸 바탕으로 추리를 해내는 거죠.
음. 음.
보이는 걸 가지고 어떤 감정인가를 알아내는 게 제일 핵심이야. 그걸 트레이닝 받아요.
음.
지금 구슬 언니랑도 얘기하다 보면 구슬 언니가 지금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가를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알아내봐.
어, 지금 피곤하잖아.
알아내봐. <laughs>
음, 지금 피곤해. <laughs> 그 감정을 알아내고 그 다음에 그 감정을 만든 생각이 뭔지를 알아내고, 그걸 트레이닝 받으면 걱정하는 부분들은 내 전문성으로 커버가 되는 거죠.
어. 어, 어. 정신간호학은 심리학과랑도 연결이 많이 되어 있겠네요.
많이 연결이 되었죠.
응, 응, 음,
근데 이제 보는 관점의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의사랑 정신과에 있는 간호사랑 심리학이랑 사회복지, 이렇게 네 명이 이제 사실은 정신과 한 팀인데, 심리학 쪽은 이 사람의 지금 이런 행동을 한 게 무엇 때문인가를 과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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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정신분석학적으로 이제 가는 개념이 좀 더 많고, 정신간호학은 지금 당장 이 환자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규명해서 해소시켜준 데 초점이 있다 보니까 여기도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일어나는 지금 문제가 뭐냐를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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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우울감이 심하면 여기 정다은 간호사처럼 우울감 때문에 밥을 안 먹는다.
어,
그러면 간호학적으로 우리가 해결해 줘야 되는 건 밥 먹는 걸 해결해 줘야 되거든요.
음,
우리는 우울증을 해결해 줄 수는 없으니까. 요게 이제 심리학이랑 간호학이랑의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음,
정신간호 전공하신 분이 심리학 전공하신 분도 많아요. 저도 그쪽으로 전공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왜냐면 우리는 이제 사실은 문제만 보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로 막 깊이 있게 들어가는 부분은 부족하니까.
음, 음. 그 심리학 공부가 되게 어렵대요.
예. 어렵죠.
어.
우리 집의 가족들 속도 내가 잘 모르겠는데.
내 속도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쉽지가 않죠.
어, 어. 선생님은 그러면 사람이 거짓말하거나 어떤 거 숨기는 마음이 있는 건지 파악을 좀 하시나요?
이거에서 좀 더 나간 질문이 뭐냐면, 정신이나 심리 전공했다고 하면은 뭐 하냐면, 제가 지금 무슨 숫자 생각하는지 맞춰보세요.
어.
<laughs> 예, 이거 진짜 많이 하는데, 거짓말이나 숨기는 마음이 있는지 정도는 좀 알 수 있죠.
마술사냐고. 어. 음.
솔직히 감정이랑 생각을 우리가 거꾸로 타고 나가서 읽는 게 우리의 일이라 충분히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제스처. 음.
근데 그냥 보고 있다가 아는 게 아니라 변두리 질문을 던지는 거죠. 전혀 관계없는 질문들.
미끼.
예, 그 질문을 던졌을 때 이 사람의 눈빛이나 톤이나, 예, 이런 것들 보는 거죠.
아, 벌써 두 시간이 돼서 열 시가 됐네, 벌써.
뭐 팔 화 끝에까지 못했네.
다 했잖아.
그래도 뭐, 이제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도 다 했고 우리 팔 화까지 다 완료한 걸로 하고요.
급 마무리. 예, 여러분. 팔 화까지 우리 해냈어요.
어, 예, 해냈어. 어.
이제 우리 네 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 한 번은 화상으로 한번 하고 한 개는 제가 부산 한번 또 갈게요.
어, 화상 한번 하죠. 예. 어, 그러면 올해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는 <laughs> 아, 그리고 뒤에는 러브스토리랑 이런 게 많아가지고, 어, 그래.
아, 맞아요. 두 화씩 끝날 수도 있어요.
연애 이제 두 번 하면 끝날 수도 있어요.
예, 끝나고 나면 이제 다른 드라마 리뷰를 스타트를 해야죠.
그만해요, 이제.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정신아를 이렇게 세네 번씩 돌려봤다는 거 있잖아요. 엄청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저는 드라마를 잘 안 보는 사람이에요. 티비를 잘 안 보는 사람이라 제가 일 화부터 종편까지 다 본 드라마가 진짜 손에 꼽거든요. 정말 여러분, 저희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진짜 대박이다. 저도 그래요.
어, 어.
저도 드라마 원래 잘 안 보거든요.
안 봐요. 조만간 구 화, 십 화, 십이 화까지 올해 안에 꼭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꼭 우리 다 같이 약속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못 끝내면 합숙이라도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날밤 까서라도 하겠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들도 같이 해야죠.
네, 여러분들 같이 해주세요. 자, 이제 우리 아쉽지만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예, 진짜 시간이 손살같이 지나갔네.
어, 그래. 아유.
예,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요. 구바.
예, 굿바이.